지금부터 하이라이트니까 잘 봐. 이거 구독자 준다. 알에스이예요. 색깔은 이 색깔 아니고 화이트. 화이트 예뻐. 자신의 애마와 함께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그 중에 내가 독단과 편견으로 아 얘는 멋지다 하는 사람한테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오늘은 기타 선물하는 날. 지난번에 야마하 레브스타 리뷰를 하면서 끝까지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야. 우리 그 분석을 해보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고 안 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끝에 일부러 이렇게 살짝 탁 얘기를 했거든요. 야마하 레브스타. 레브스타는 알에스피, 알에스에스, 알에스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 알에스피예요. 요거는 이제 그래서 알에스이 모델을 선물을 드릴 거야. 요즘 박스에 들어있어. 열지도 않았어. 직접 박스 까시라고. 그래서 요걸 어떤 분들한테 드릴 거냐. 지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레브스타가 카페레이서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기타잖아. 나는 모터사이클과 음악을 사랑한다 라는 걸 증명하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십사. 그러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기타를 드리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기타를 한 대만 준비했는데 사진 보내주신 걸 보니까 뭐 전원에게 다 드리겠다 뭐 이런 입 발린 소리는 우린 또 못하잖아. 응모를 오십세 분이 해주셨어요. 엄선해서 몇 분들을 제가 추려봤어요. 마음 같아서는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 소개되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어, 다 내가 이거, 이걸 다 보내준다는 거 아니고 하나씩. 이거 이, 이만큼씩 보내주면 이거 기타 주는 게 나아 차라리. 이거 하나씩 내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하효성님. 아, 요 분은 일단 모터사이클이 멋있어. 저랑 똑같은 스바르트필렌 칠공일을 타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스바르트필렌은 뭐 모던 카페레이서의 교과서 같은 그런 바이크죠. 저 어제 탔는데 너무 좋아. 스바르트필렌의 좋음은 설명을 못하겠어. 너무 좋아서. 왜냐면 내가 모터사이클 구력이 지금 삼십 년이 돼가거든? 그 중에 이십 년은 프로페셔널로서 탔어요. 전 세계 발표회에 가서 뭐 시승하고 그 누구보다 모터사이클을 먼저 타보는 삶을 이십 년을 살았단 말이야. 근데 이 바이크의 좋음은 설명이 잘 안 돼. 아, 스바르트필렌 칠공일 진짜 타봤지 그때. 좋지. 설명이 안 되잖아. 백 한 사십 넘어가잖아? 그러면 땅에 달라붙잖아. 바퀴를 땅에서 쥐고 있는 것처럼 꽉 눌리면서 그, 그 가벼운 바이크가 저속에서는 막 샥샥샥 움직일 수 있는데 또 속도를 빡 올리면 땅에 딱 그냥 꽂힌 듯이. 아, 그 훌륭한 모터사이클입니다. 훌륭한 모터사이클을 타고 계시고, 요분 딱 보자마자 내가 좀, 아, 요 사람 줘야겠다 생각을 했을 정도로 어울려. 헬멧도 쇼웨이 헬멧, 되게 멋있는 헬멧에 모터사이클 너무 멋있고 기타 사진도 같이 보내셨잖아. 지금 이분이 갖고 계신 기타를 보니까 이분 취향이 이 스바르트필렌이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 영국의 기타 공방이에요. 맨슨이라는 공방은 대량으로 만들어 파는 회사는 아니고 그냥 소량으로 만들어 파는 회사야. 근데 모양이 좀 병신 같지만 멋있는 <laughs> 이게 텔레캐스터 기반인데 이 윗부분이 이상하게 커가지고 좀 모양이 이거 뭐야, 약간 이렇게 생긴 것 같거든, 기타가. 근데 멋있어 또 보, 보다 보면. 이거 누가 쓰냐면 뮤즈 기타리스트가 쓰는, 뮤즈의 약간 시그니처 모델 같은 그런 기타예요. 이 기타를 갖고 계신 거 보니까 멋을 좀 알고 남과 똑같은 건 싫다. 그 내가 판단해서 내가 좋은 걸 고르는 그런 취향이 확실하신 분이야. 그래서 그 전형적인 내가 생각하는 멋쟁이, 박스까남 구독자의 전형, 요런 분. 요분 주고 싶었거든? 아직 아니야. 왜냐면 쟁쟁한 분들이 너무 많아. 김상범님. 김상범님은 안녕하십니까 까남 형님. 현재 학교를 그만두고 패션 디자인을 배우는 학생입니다. 이 바이크는 작년쯤 당근마켓에서 구입하여 제가 직접 아 덜어낼 <laughs> 학교 더 다녀라. 어? 펜글씨 연습 좀 해야 돼. 제가 직접 덜어낼 거추장스러운 박스를 덜어내고, 이게 중문이라 그래요. 덜어낼이 두 번 들어갔잖아. 나 글 쓰는 사람이라. 나 편집장 출신이야. 이런 거 보면 내가 빡이 쳐가지고 넌 탈락.
직접 도색하고 부품을 사서 손수 커스텀한 바이크로 카페레이서 스타일을 원했지만 차대 자체가 크루저라서 바버 스타일로 커스텀하였습니다. 정말 애착이 가는 저의 인생 첫 바이크였지만 현재 집안 사정이 좋지 못하여 판매하게 된 바이크입니다. 기종은 데이스타 백이십오.
말 안 해도 알아. 나도 마그마 탔어. 마그마 백이십오 탔어. 마그마 다음에 나온 게 데이스타 아니야. 공오 년식이라서 친구 같은 녀석이었지요. 아, 얘 이제 공오 년생인가 보다.
기타를 초등학생 때부터 친 남자로서 그 기타를 만나면 행복할 듯 합니다. 형님을 보며 바이크의 꿈을 키우고 현재는 바이크와 멀어졌지만 다시 열심히 돈을 모아서 로얄 엔필드의 컨티넨탈 지티를 구매하고 싶습니다. 물론 돈을 모아서 지임페이지의 더블랙 에스지도 살 겁니다.
친구들은 제가 나이 먹으면 형님처럼 될 것 같다 합니다. 그게 근데 야, 너는 까남처럼 될 수 있어, 뭐 이거면 괜찮은데 야, 너 그러다 까남처럼 된다, <laughs> 이거면 좀. 근데 너무너무 편지도 잘 써줬고 이 마음이 잘 와닿아요. 커서 나처럼 될 것 같다 그랬잖아. 나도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아. 저도 뭐 이렇게 지금 제가 막 비싼 물건 소개하고 막 여러 가지 물건들을 소개하니까 뭐 금수저냐 뭐 부자냐 가진 것만 이런, 이런 시각으로 보시는 분들 계시지만, 제가 물건 소개하는 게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일반인들보다 부자들보다 내가 물건 더 많아. 야, 재벌도 나처럼 많이 <laughs> 물건 경험 못해. 재벌이라고 다 사니? 근데 어쨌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아, 갖고 싶다. 근데 저 새끼가 가졌어. 그럼 아, 저 새끼 저 새끼야 저거, 이러는 스타일이 아니었어 난. 쟤는 가졌고 나는 상황이 그래서 난 못 가질 수도 있어. 근데 나 언젠가 저거 가져야지. 너 좋겠다. 너 그거 써보니까 어때? 경험을 듣기도 하고, 어, 나도 언젠가 할 거니까 같이 그거 가지고 놀자 라고 생각하는 타입이었거든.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는 되게 마음에 들어. 그래서 상범이는 어렸을 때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그게 모든 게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넌 안 줘. 공오 년생이면 저것도 안 되네. 야, 나는 성인 되기 전까지 손을 안 댔어. <laughs> 오줌도 그냥 이렇게 넣었어.
건전하게 살아. 이상호님, 아, 요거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요거예요. 그 기타라는 건 친구와 마주보고서 같은 코드를 치고 같은 선율을 연주하면서 둘이 서로 눈을 마주보는 것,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기타를 치는 의미가 있어. 제 초등학교 동창이자 지금 우리 유튜브도 꼬박꼬박 빼놓지 않고 보고 있는 친구, 내가 제일 사랑하는 친구가 일본에 있거든. 일본 간 지 한 이십 년 됐어요, 그 친구가. 그 이전까지는 초등학교 때부터 매일 붙어 있다가 지금 못 보는 친구가 하나 있어. 근데 내가 지금 살아가는 힘, 내가 기타를 치면서 뭔가 이렇게 다시 북돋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그 친구야. 그 친구와 마주보면서 기타를 쳤던 경험은 만약에 못 해봤다면 해봐. 그거는 그 학교 교과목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하고 있네, 근데 상호. 그 기타로 해. 전원경님. 아, 요분은 우리 피디가 이 사진에 코멘트를 다 달아줬거든. 그러니까 우리 피디도 이제 일 차로 심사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 피디가 뭐라고 글을 달았냐면 환자인 것 같아서 합격이라고 달아놨어. 요 기타들이 뭐냐면 일단 펜더 한 대, 하얀색은 펜더예요. 펜더 스트래토캐스터고, 그 위에 약간 테두리가 빨간색인 거는 폴 리드 스미스야. 피알에스라는 그 기타예요. 그 럭셔리 기타야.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건 뮤직맨의 존 페트루시 모델이야. 이게 방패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는 존 페트루시 모델이고, 그 밑에 있는 애는 내가 지금 이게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저것도 존 페트루시 모델 같은데 헤드가 안 보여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드림 시어터의 존 페트루시가 치던 그 기타들이거든. 그리고 바이크가 할리 데이비슨과 두카티가 있어요. 둘 다 지금도 갖고 계신지 아니면 하나는 뭐 옛날에 타시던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피디는 착해가지고 환자인 것 같아 합격이라고 적었지만 사! 알에스피로 사! 나보다 돈 많네. 어? 야마하 이거 달라는 거는 이해는 가지. 기타라는 게 뭐 끝이 어딨어. 갖고 있어도 또 갖고 싶은 게 기타거든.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갖고 싶으면 사라고. 이거 뭐 내가 뭐 다 나눠줄 순 없잖아. 사서 검사 맡으시길 바랍니다. 서민규님. 아, 요분은 그 우리 피디는 코멘트를 까남형이 하는 거 다 하는 구독자인 것 같아서 합격이라고 적어놨는데, 뭐랄까 되게 신나게 하시는 게 보여. 약간 이게 나처럼 좀 껄렁대는 인상도 아니고 되게 그 이과 나오셔가지고 회사에서 되게 견실하게 일하실 것 같은 인상이거든. 그냥 내 느낌에는. 근데 이게 모터사이클도 즐기시고, 지금 앉아 계신 모터사이클은 야마하 모터사이클이에요. 볼트네. 야마하 볼트고, 지금 보니까 일본 투어도 갔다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를 치면서 공연하는 모습도 올려놓으신 거 보니까, 아, 근데 지금 볼트에 앉아 계신 건 일본에서 찍은 사진이고 우리나라 사진은 보니까 두카티를 타시네. 서민규 님도 우리 그 박스까남 보면 진짜 재밌겠다. 좋아하는 거 다 나와서. 그리고 지금 이 공연을 하는 거, 나이 먹어서 공연을 하잖아. 이 우리 뮬저씨들, 뮬이라고 그 악기, 중고 악기 매매 사이트가 있어.
뮬에서 노는 삼십 대 이상의 오토바이를 탄다. 그러면 이분은 좋은 기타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 서민규 님도 사서 쓰시기 바랍니다. 기현도님. 무슨 시인 이름 같잖아, 이름부터. 그리고 이 기현도님의 사연과 사진을 봐서 난 이분 드리려고 그랬어. 왜냐? 말 안 해도 뭔가 이렇게 좀 소개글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진만 띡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뭔가 사연을 좀 보내야 나도 뭐 얘기거리가 있을 텐데. 이분은 조이라이드 때부터 구독자입니다. 제가 예전에 하던 블로그가 조이라이드예요. 특별히 댓글을 달아왔던 것은 아니고 블로그 때 한번 댓글 단 적이 있는데 그때 댓글 달아줘서 굉장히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댓글을 달았다는 건 악플이거나 선플엔 잘 안 달아. 근데 내가 악플이 아닌데 댓글을 달았잖아? 그럼 진짜 우리 마음이 통했다고 느꼈을 때 단 거야. 그러니까 이분은 아마도 저랑 마음이 통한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마구타 아이들 교육비 때문에 못 이루고 카페레이서도 가족들의 반대로 시작도 못했지만 카약에 포르쉐는 구입했대. 존나 멋있잖아. 이 마음가짐. 아이들 교육비 써야 되잖아. 그거는 뭐 무조건 써야 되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포르쉐는 안 되겠고, 그리고 오토바이도 안 되겠어. 근데 카약은 할 수 있어. 그럼 카약에 포르쉐가 있으니까 난 됐어. 난 이뤘어. 라고 생각하는 그 자세. 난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 포르쉐 카페레이서는 칠 년 후에나 가능할 것 같네요. 이런 계획 멋있지 않냐? 칠 년 후에쯤엔 내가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뛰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분은 이거 한 줄 다 드려야 되지 않냐? 왜냐면 <laughs> 테스토스테론이 진짜 칠 년치가 뿜어나오고 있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두 개 더 해서 일곱 개 드려야 되나? 조이라이드부터 꾸준히 즐겁게 글 읽고 영상 보며 응원하고 있고 제, 제 삶 또한 응원하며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멋있잖아. 숲속에서 치고 계신 저 기타가 저게 야마하야. 이분은 드려야 된다고 봐, 기현도님. 일단 후보, 유력 후보 기현도. 유승덕님, 이거 사진 봐라. 요건 이제 사진 좀 찍으시는 분이 찍은 사진이에요. 멋있잖아. 아, 그리고 센스쟁이 또 다 야마하 모터사이클만 딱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셨어. 센스 있으시다는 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이의재님, 아, 지에스 어드벤처에 빡 앉아가지고. 지에스 어드벤처는 투어링 모터사이클의 끝판왕 아니야. 그냥 유튜브로 치면 까남 아니야. 그건 안 와닿나? 근데 기타들이 되게 특이한 독특한 기타들을 갖고 계셔. 이렇게 오토바이 제일 좋은 거 샀다고 뭐 다 좋은 거 사면 돈이 진짜 많은 사람인데 선택과 집중. 요건 최고로 사고 요건 약간 뭐 가격을 좀 낮춰서 요런 걸로 사도 난 만족할 수 있어. 요런, 요런 밸런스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밸런스 좋으시네요. 이재구님, 아 멋있다. 나인티에 비트필렌에 스파르트필렌인가? 아 멋있습니다. 그리고 기타도 갖고 계신데 기타는 깁슨 레스폴을 가지고 계신데 깁슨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지금 저 위에가 잘렸거든? 트러스 로드 카바를 내가 지금 자세히 보니까 나사 밑에 나사가 두 개나 박힌 거 보니까 에피폰이구나. 그 에피폰도 소리가 좋습니다만 나는 야마하가 더 좋았던 것 같아. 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일단 기현도님은 못 이기잖아 아직. 김리건, 야 너는 우주 일 등이다. 와, 저거 지금 파란색 오토바이 그렸잖아. 저 종이를 아홉 장을 써서 그렸거든? 잘 보면 유튜브 마크도 있고 내 얼굴도 있어. 펜더 로고도 있고 hello 뭐 이렇게 있는데, 아, 이 근데 나이를 내가 가늠할 수가 없네. 그림 감사합니다. 전효준님, 아, 요분은 지금 정석이잖아, 정석. 응모하는 방법 점 제이피지 같은. 아, 배경 좋아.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은데 배경 좋아. 왜 백 퍼센트 완벽하냐면 오른, 이 사진은 전선이 살짝 보여, 오른쪽에. 그리고 또 요 사진은 또 요 벽을 그냥 딱 크롭을 했으면 괜찮은데 살짝 벽 끝나는 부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요 살짝 이렇게 돌리고 크롭을 딱 했으면 사진 완벽해 보였을 텐데 그냥 트집을 잡자면 그렇다는 거고, 점수를 드리자면 백 점 만점에 구십 몇 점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이분이 바이크는 트라이엄프의 바버라는 모델이에요. 그 내가 엄청 요거 할까 말까 막 고민했던 모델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 바버라는 건 말하자면 아메리칸 스타일 크루저와 영국 카페레이서의 중간쯤에 존재하는 애야. 그래서 요즘 제일 인기 있는 스타일의 커스텀 중에 하나예요. 일단 바버 모터사이클에다가 요 야마하 내가 소개했던 앰프 갖고 계시고, 기타는 펜더의, 제가 정확한 모델명은 모르겠습니다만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인 것 같아요. 근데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저 색깔, 저 흰 색깔 기타가 내가 최초로 샀던 좋은 기타야. 저런 형태로 생긴 마그마도 탔었고 젊었을 때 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전효준 님도 기현도님과 함께 유력 후보. 저 콜라 좀 주실래요, 뒤에. 옥재영님, 아, 이 어렸을 때 바이크에 앉은 사진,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에 딱 앉아서 찍은 사진, 그리고 기타를 들고 공연도 하시는 것 같아. 멋있으십니다. 근데 기현도님, 전효준님에 비하면 약간 못 미쳐. 감동이. 그냥 나랑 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노형준님, 아, 요거는 초점 살짝 나간 아이들과 함께 오토바이에서 찍은 사진. 아, 요거 이제 앨범에 놓고 보면 나중에 봐도 이제 그, 어, 추억거리가 되는 그런 사진이죠. 그리고 주차금지 이십사 시간. 저게 이제 이 사진의 포인트야. 그냥 생활의 냄새. 우리 집 앞에서 찍은 사진 이렇게 보면 아, 옛날에 이 동네 살았었지 하면서 이 추억을 곱씹을 수 있는 그런 사진이죠. 근데 이 표정 봐라. 아이들이랑 있을 땐 이렇게 멋있잖아, 표정이. 흐뭇한 표정. 근데 혼자 이렇게 셀카를 찍으면 좀 뻘쭘해가지고 이런 표정이 돼. 이렇게 내려서 찍으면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눈이 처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야 돼. 위에서.
이렇게 다 <laughs> 이렇게 다시 이훈재님, 아, 요거는 뭐 그 성수동에 딱 가면 패셔니스타 사진 알나인티를 멋지게 커스텀을 하셨네요. 멋있습니다. 아. 이분 사진은 백 점 만점에 백 점. 모델도 좋고 구도도 좋고 뒤에 조명 같은 것도 좋고, 이건 프로 포토그래퍼가 찍으신 사진 같아요. 이건 뭐 반론의 여지가 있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여성이어서 여성의 아름다움이 드러나서 좋다는 것도 물론 맞는데, 근데 어쨌든 사진을 찍을 때 이분의 이 고생, 바이크 가져갔고 앰프, 앰프도 예사 앰프가 아니고 저 앰프가 롤랜드 재즈 코러스라는 앰프야. 제 세부 모델명은 모르겠어요. 근데 재즈 코러스 모델인 것 같아. 재즈 코러스 모델은 약간 클린 톤에서는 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앰프거든요. 거기다가 옆에 이제 펜더 기타 세워놓고 이제 사진 찍으셨는데, 아, 멋집니다. 이분 그냥 오토바이 앞에서 폼 잡은 게 아니라 원래 타시는 분이에요. 그 인스타그램 저를 팔로우 해주셨는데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일단 후보 일 위 후보. 다음 정진우님. 아, 요 깔맞춤 보소. 이거 나랑 취향이 비슷하잖아. 내 물론 기타가 내 은색 미니 클럽맨이랑 색깔 맞춰서 이제 했다는, 거기도 내가 스트라이프를 넣었거든. 기타는 또 뮤직맨의 스티브 루카서 모델이야. 스티브 루카서 누군지 알아요? 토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프리카 로제나 oh yeah. 내가 부르면 다 못 알아듣더라. 정종국님, 아, 요분은 또 사연을 적어주셨네. 경북 안동에서 녹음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작년까지 울프를 넘, 작년까지 타던 울프를 넘기면서 현재는 바이크가 없으나 로얄 엔필드 클래식 삼오공 출고를 앞둔 시점이네요. 딱 이 타이밍에 싱글 준비하는 친구가 곡 작업 중이었는데 알에스이 이십으로 맛깔나는 리프 한번 녹음해보고 싶네요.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멋남으로서 좋은 컨텐츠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분은 녹음 스튜디오를 운영 중이시니까 좋은 기타 많으실 것 같아서. 오유장님, 아, 할리 데이비슨 이게 뭐죠? 스트릿 밥인가? 팻 밥 아니야. 앞바퀴가 얇잖아. 저 스트릿 밥이네. 내가 만약에 지금 할리를 탄다 그러면 요거 탈 거야. 아, 그리고 텔레캐스터를 갖고 계신데 핑크 플로이드 저 사진 뭐 이런 걸 보면 뭔가 취향이 저랑 비슷하시네요. 티셔츠도 롤링스톤즈 티셔츠를 입고 계시고. 음. 요 사인은 누구의 사인인지 모르겠어요. 기타의 사인을 많이 받으셨는데, 아, 요 분은 내 취향으로는 좀 드리고 싶은데 약간 사진의 완성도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편정우님, 아, 요 고양이가 열일했네. 요 고양이 때문에 사진이 살잖아. 그 집 앞에서 지금 찍으신 사진이거든요. 근데 요 고양이가 딱 사진을 멋있게 딱 보여주게 하네. 고양이용 기타가 있었으면 제가 드렸을 텐데. 일 등 결정됐다. 황주몽님, 경기도 이천에 살고 있으며 작게 기타 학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번 시월에 장가를 가는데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가지고 있던 타일러와 펜더 기타들을 전부 처분하고 어머님이 사주셨던 콜트 첫 기타만 가지고 있네요. 야마하를 너무 좋아하고 카페레이서를 너무 사랑해서 바이크도 엑스에스알 칠백을 카페레이서로 튜닝해서 타고 있습니다. 지인에게 얻은 헬멧도 직접 야마하 셀프 커스텀으로 꾸며서 쓰고 있네요. 취미와 관심사가 너무 같아 흥미롭게 보던 중 좋아하는 야마하의 기타 리뷰가 나와서 정독하던 중에 좋은 이벤트를 보고 이렇게 응모합니다. 인사글부터 모터사이클과 취향까지 그냥 너무 딱이잖아. 이걸 어떻게 이겨. 그리고 제가 마음을 약간 움직인 거, 일단 모터사이클 취향이나 그 뭐 그런 것도 딱 일치합니다만, 기타 학원을 운영 중이신 기타리스트세요. 프로 기타리스트인데 타일러와 펜더, 타일러는 이제 그 하이엔드 기타예요. 페라리급이지, 차로 치면. 펜더는 뭐 메르세데스 벤츠야. 뭐 에스 오백이라고 보면 돼. 근데 그 두 개를 결혼 때문에 이제 다 팔았다 라는 거잖아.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하는 남자라고 생각해. 술 주정하고 문제가 생기는 것들 있지. 그게 난 남자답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여자를 위해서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게 뭐 아이들일 수도 있고 뭐 가족일 수도 있고. 저도 사실 옛날에 그 결혼 초창기에 전셋값을 올려달라 그러는데, 근데 금액이 우리 생각한 것보다 좀 컸어. 근데 시세가 뭐 올랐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다가 내가 오토바이랑 막 다 팔았거든. 모터사이클 판 걸로 메꿔졌으니까 이제 다행인데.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면 내 기타가 팔 수 있는 게 있으니 기타를 팔자. 두세 대 팔면 더 만들 수 있다. 그랬더니 그거 팔아서 얼마나 된다고 갖고 있어 이러더라고. 아, 나 그때 내가 어, 기분이 어때? 기타를 가질 수 있어서 뭐 기뻤다, 안 팔아줘서 기뻤다가 아니고 뭔가 그 인정받았다는 그런 기분이야. 어, 너 할 만큼 했어. 그, 너는 그 기타는 허락할게. 약간 요런 기분이었거든. 근데 이분도 아마 제가 모르긴 몰라도 되게 기꺼이 기분 좋게 그 분신과도 같은 펜더와 타일러 기타를 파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드리려고. 유력한 우승 후보들이 계셨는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황주몽님은 아마도 프로 기타리스트시니까 좀 저렴한 기타지만 훌륭한 소리를 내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뭐 레슨할 때 이제 쓸 기타 같은 것도 필요하시니까 아마도 가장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 사랑하던 기타들을 그 새 출발을 위해서 내놓으신 마음이 조금이라도 좀 그 이, 이 기타로 채워졌으면 좋겠네요. 요거 황주몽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이천에 거주하시고 기타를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황주몽님 학원에 가셔서 지금 그 신혼이기 때문에 이제 존나 열심히 할 거거든. <laughs> 존나 열심히 가르칠 거야. 그러니까 홍주목님 학원으로 가셔서 기타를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